과거에 술을 마시고 살 때에는 감사함을 알지 못했습니다. 결국 술로 인해 뇌수술을 받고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는 순간 비로소 하나님이 저를 다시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제가 알코올 중독에 걸렸었다는 것은 지워지지 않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되돌리고 싶지 않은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과거와 같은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기 위해 중독 모임에 열심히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다시 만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혼수 상태에서 깨어날 때에는 감사한 마음이 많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감사함이 옅어졌습니다. 그때쯤 하나님이 저를 잊지 않으시고 다시 만나 주셔서 감사함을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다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설계하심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위대함을 믿고 감사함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 모임에 처음 나갈 때에는 제가 살기 위해서 오직 앞만 보고 열심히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봉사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점차 시일이 지남에 따라 옆으로 눈을 돌릴 수 있을 정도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성령의 감동으로 이제는 너뿐 아니라 내 옆에서 힘들어하는 알코올 중독자들도 함께 구하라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술을 마시지 않는다고 장담은 할 수 없습니다. 제가 다시 술을 마시지 않게 되는 것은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다만 하나님만 믿고 바라보며 살아갈 것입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